돌려 포장해 왔.
일로와. 찍어야지. 사진으로 찍어야지.
그니까 니거 줘.
상디 그 기술 이름 뭐였지?
디아블 잠브.
디아블 점프!
<laughs> 이거 잘 찍혔는데 이거? <laughs> 야, 이걸로 보내. 뭐라는지 실시간 반응 좀 보자. 카톡으로 가봐. 왜 안 오냐? 응? 쫓아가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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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alright.
시간은 다 지나가 It's alright. 항상 그랬지 난 손발이 차가워. 그래서 내게 말했지 빨리 안아줘. I'll make you rich. 래퍼 래퍼다는 너가 아는 것과는 달라. 정답분을 사랑하는 너가 있는 지금 먼저 바꿔 너 옆에서는 안 풀려.
이 개새끼들 양아치 새끼들 아니야?
가라는데? 저건 오른쪽이네.
아,
홀리랜드로 가세요?
아, 씨. 에이. 와우, 벚꽃. 입구에는 부채 플러스 작게 쉬지. 와우.
슈퍼마켓이지.
어우, 문 부시겠다, 씨. 일봉이
한 번.
삼 번? 아.
담배 하나 피잖아.
여기 문.
까닥!
어, 돌이 없네. 오케이, 크다란 걸로 하나 주었고요.
아, 그럼 나 그거야 내가.
<laughs> 맨 꼭대기.
어디로 밀지?
오, 맨 꼭대기 올렸죠.
복권 일 등 당첨? 어? 저 맨 끝에 위에. 어떻게 올려? 저 정도 내줘야지.
어, 벌써 땀난다.
저 쓰러져. 어? 남자도 아니다. 헐 맞는 거 아니야?
오! 문 거 아니야?
어, 먹는 거 아니야.
어. 저 새끼 뭐 another, another level인가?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네. 아. 야. 드디어 일봉이다. 어. 어, 미끄럽네, 여기. 어우. 어우, 쉣. 아. 어허. 아니. 아. 와우. 아.
이 정도 괜찮아.
아. 개나리도 있고. 야, 어. 빠끄.
기분은 좋고. 여기 위에?
오.
우리 산수원에 이제 가재산을 가볼게요. 가재산.
가재산? 가재산
가재산이 가재가 그 가재가 아니라 어이자인데 가재산 가면 진짜 그 내과가 있어.
어. 예전에 너네 데려갔던 데 아니야? 거기?
아, 거긴가?
아니 아니 거기 절대 아니야.
일곱 시간 산다는 가재. 가재는 튀겨 먹어야 존나 맛있어.
한, 한 집이다.
아, 또?
내려왔다.
그 전에 상인 백만 축하한다.
자. 달렸어, 네. 카추, 카.
지나서 오른쪽으로 꺾고. 오케이 오케이.
오호. 자. 지나가다 발견해버렸지.